안녕하세요, PS입니다. 25.16 패치가 본섭에 적용되었습니다. 바로 top부터 변경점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르는 최근 솔랭에서나 프로씬에서나 자주는 등장하지 않는 챔피언이었습니다. 프로씬에서는 변신 타이밍 컨트롤이 너무나 까다로워 특히나 라인 swap이 지금처럼 유동적으로 잘 쓰이는 meta에선 라인전 강점 믿고 뽑기 어려운 pick이 되었죠. 그런데 이번 buff가 그냥 체급을 생으로 올려줄 힘을 가졌다면 말이 또 달라지긴 하죠. 1렙 Q쿨을 4초나 줄여주어 많이 편해지긴 했습니다. 일라오이는 지난 패치에서 불쾌함을 줄이겠다는 목적으로 패치가 들어갔는데 성능을 지나치게 떨어뜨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패치에 passive buff를 해주는데요. passive가 일라오이의 모든 것이긴 해서 기대하며 지켜봐야겠습니다. 사이온은 공격력 기반의 사이온 build에 힘을 주는 buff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무슨 목적의 buff이든 간에 일단 반각 수치를 늘려준다거나 등의 buff가 포함되어 있긴 해서 일단 지표는 많이 개선되겠습니다. 꿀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한데요. 이번에야말로 top에 다크호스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데카이저 패치는 다소 특이합니다. Q스킬의 추가 공격력 개수를 매우 크게 달아주죠. 지난번 preview에서 개발진의 코멘트 중심으로 설명드리기도 했지만 정말 해당 패치의 본 의도는 몇 가지의 AD 모데 build를 살려보겠다, 스테락 올리는 모데 build를 부활시켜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직접 얘기를 했어요. 물론 궁극기를 썼을 때 Q가 더 맛있게 들어가는 것이 지금 당장은 체감이 될 부분이지만 개발진은 더 다양한 모데가 탄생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럼블은 정말 오랫동안 묵어 있었던 버그가 고쳐졌습니다. 레드팀 럼블의 경우 Q스킬이나 궁극기를 사용할 때 손해를 보는 부분이 있었던 것인데요. 도트 데미지 쪽 메커니즘을 전면 수정합니다. Q스킬의 경우 한 번 맞으면 불타는 효과처럼 도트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대신 이대로만 놔두면 생 buff인지라 결국은 Q스킬 데미지 nerf가 같이 들어옵니다. 만약 메커니즘만 조정되어 들어왔다면 그냥 럼블이 신이 되었을 수도 있는데 다행히 데미지 nerf도 들어와 저울질을 해봐야 할 것 같고, 이번 패치 top에서 주목해볼 champ들도 많아서 미리 예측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레드 럼블 버그 발견 덕분에 신지드도 버그를 고칠 수 있었습니다. 레드 신지드도 손해를 보던 도트 데미지 쪽 메커니즘을 수정하였습니다. 워윅은 공격력을 5 올려주었지만 passive nerf가 들어갑니다. 이는 top 워윅의 괴랄한 초반 회복량을 nerf하겠다는 의미입니다. top laner라면 top 워윅을 처음 만났을 때 minion을 쳐다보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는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그러한 경우가 조금은 줄어들지요. 이번 패치는 정글 대개편이라 봐도 되겠습니다. 무려 13개의 정글 챔피언에게 패치가 들어갔는데요. 우선 자르반입니다. 최근 자르반이 솔랭에서나 대회에서나 괜찮은 성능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성장 방어력을 깎아 조금 더 들어갈 때 리스크를 키웁니다. 녹턴도 성장 방어력이 깎이고요. Q스킬 nerf까지 들어왔습니다. 이것만 놓고 보면 nerf가 꽤 크게 들어갔구나 싶은데요. 대신 마공학판 buff가 있습니다. 1코어 완성이 되어야 buff 체감을 받는 거라 일단 챔피언 nerf가 코어템 buff보다 좀 더 체감이 될 것으로 보이며, 만약 초반 영향력이 챔피언 nerf로 너무나 내려간다면 지표가 많이 떡락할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패치 밀어주는 정글 챔피언이 몇 가지 있거든요.
샤코는 패시브와 Q스킬 nerf가 들어왔습니다. 꾸준히 높게 찍히는 밴율 때문에 이번에 한번 어루만져 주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녹턴보다는 상황이 나은 게 cool time nerf가 있긴 하지만 개수 쪽 nerf로 구성되어 있어 솔랭에서는 나름 참을만 할 수 있겠습니다. 트런들은 지난 패치 가장 좋은 지표를 기록하던 정글러였습니다. 대회에서도 전략적 가치가 매우 높은 챔프였죠. 그래서 이번에 꽤 굵직한 nerf가 들어오는데요. W의 추가 공속 nerf도 nerf인데 cool time이 2초나 늘어납니다. 뚜벅이인 트런들에게는 자신의 왕국이라 선언할 정도의 중요한 스킬인데 nerf가 세게 들어와 최소 솔랭에서는 바로 지표가 뚝 떨어질 내용입니다. 짜오도 nerf해야죠. 기본 체력 nerf와 Q스킬 데미지 nerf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 Q스킬 nerf가 어느 정도 체감이 되느냐에 달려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브랜드 정글은 잊을만 하면 라이엇이 장작을 넣어줍니다. 이번엔 jungling 속도 buff에 Q스킬 기절시간 buff, 그리고 궁쿨 buff로 양이 꽤 많은데요. 올해에만 벌써 세 번째 buff입니다. 이전에도 1강타 3분 10초대로 풀캠을 돌았는데 여기서 jungling이 더 빨라지고 교전 능력까지 올라가는지라 연구해볼 만한 가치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이는 Q스킬에 크라켄과 경계 중첩을 쌓을 수 있게끔 패치가 이루어집니다. 단 한국에서는 모랑 1코어가 메인이고 3코어까지 가야 크라켄을 고려하기 때문에 패치 체감은 덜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노틸 정글입니다. 라이엇이 이 스킬을 buff하여 jungling 속도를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렸죠. 이에 패치 첫날 노틸 정글의 pick률이 무려 11%까지 올라왔는데요. 집중 관전해본 결과 첫 번째, 노틸 정글의 jungling 속도는 매우 빠른 편입니다. 탱 정글 중에서도 최상급인데 이를 확실히 빠르게 하려면 이 스킬을 3렙에 2개 찍는 게 좋긴 합니다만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1대1 싸움에서 노틸이 약합니다. 카정이 들어오면 인생 망할 수준이라 최대한 상대를 피하며 jungling을 해야 합니다. teamfight에서는 노틸 정글이 할만한데 솔랭에서는 1대1 구도에서 일단 강해야 정글 챔프 명함을 내밀 수 있긴 하거든요. 그 점이 가장 걸리는 부분이고, 아이템의 경우 마오카이 정글처럼 리안드리를 올리면 딜은 나오긴 하는데 안정감이 너무 떨어지고 데미지를 아예 포기한다면 강신 빌드업이 그나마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첫날 승률이 43%대가 찍힌 걸 보면 갈 길이 멀어 보이긴 합니다. 키아나 쪽이 오히려 더 눈길이 갑니다. 이 친구는 원래도 정글로 많이 쓰였죠. 간단하게 Q와 W buff가 교전에 도움이 되도록 이루어져서 정글, mid, 키아나 모두 기분이 좋습니다. 렉사이는 2선마 렉사이로 갈아타야 한다 조명한 뒤로 지표가 한 단계 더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번 패치 기준 2선마의 비율은 34%로 아쉬운 편인데요. 이번 패치 공격력 buff도 들어왔기 때문에 2선마 렉사이는 1tier 진입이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라이엇이 밀어주는 champ입니다. 경쟁자 다 제거해주고 본인은 buff가 연달아 들어왔어요. 사일러스 정글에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패치 첫날 사일 정글의 pick률은 무려 19.3%, 그런데 첫날 승률이 49%대이니 대성공이라 봐야겠습니다. jungling이 여전히 불편한 면은 있겠지만 그래도 속도가 확실히 빨라져 쾌적해졌습니다. 발목에 달고 있는 무게추를 두 개는 떼는 느낌인데요. 개인적으로는 가라를 채용하는 AD 사일러스도 연구를 해보고 싶은데 관련 데이터를 쌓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이번 패치는 사일 정글이 매우 자주 나올 예정이니 관련하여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직접 하셔도 좋고요.
자이라를 라이엇은 미드 자이라도 썼으면 좋겠다라는 코멘트와 함께 버프를 했지만 사실 정글 자이라에게 우리는 시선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비슷한 느낌의 브랜드도 버프를 크게 받았는데 자이라도 E 스킬과 궁극기 버프를 받아 환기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비에고는 빌드 교체 이후 정글에서의 티어가 매우 올라갔었습니다. 이를 견제하는 너프가 들어왔고요. 대신 미드 비에고의 가능성을 살려두기 위해 공격적인 면들을 올려주었습니다. 일단 jungling 능력을 꽤 건드렸기 때문에 이번 패치 매우 성적이 치명적일 것으로 보이며 특히나 새로운 경쟁자들이 많이 떠올랐어요. 그리 미래가 밝아 보이진 않습니다. 대회에서 칼리스타 얘기를 안 한 지 생각보다 꽤 되었죠. MSI에서 연패 귀신 칭호가 붙고 나선 프로팀들이 아예 건드릴 생각을 안 하는데요. LPL에서는 가끔 나오긴 합니다만 이번 버프라면 다들 조금씩 테스트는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랭 이야기는 왜 안 하냐고요? 솔랭 칼리는 제가 관심을 놓은 지 더 오래되긴 했습니다. 사실 지금 크라켄이나 모랑 성능이 꽤 좋아서 솔랭에서도 칼리가 체급만 뒷받침되면 쓸만해야 하는 게 맞거든요. 챔피언 컨셉 자체가 솔랭과 잘 맞기도 하고요. 이번 패치 이후로 솔랭에서 우선 특이점이 보이면 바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바루스는 Q nerf, W buff, E nerf가 복합적으로 구성이 되어 들어왔습니다. 일단 프로씬에서의 너프가 주 목적인지라 솔랭에서는 개떡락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초반을 잡아야 하는 챔프인데 초반 너프가 주이고 중후반 버프는 초반이 잘 풀려야 의미가 있는 거라서요. 이제 대회에서도 레드 사이드 필밴은 판테온 아지르 유나라 정도로 좁혀지지 않을까 싶네요. 룰루가 또다시 너프를 받습니다. 이제는 좀 내려갈 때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네요. 너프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근데 무서운 건 승률이 49%대 정도만 되어도 여전히 사람들은 룰루를 많이 쓸 겁니다. 하이퍼 캐리 보조용으로 룰루만한 게 없으니까요. 렐은 지난 패치에 브라움 알리와 비슷하게 방어력 너프를 했다면 다른 이야기가 되었겠지만 혼자 약한 너프를 받았던지라 전혀 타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W shield에 붙은 계수 너프가 들어왔습니다. 네, 방어력을 70 깎은 게 또 아니라서 여전히 렐은 할만한 것 같습니다. 이번엔 룰루 유미 너프도 같이 들어와서요. 상대적 위치는 여전히 지킬만 해보이거든요. 유미는 초신자 구간에서 너무 날먹급 성능을 보인다 생각이 되어 너프가 들어왔습니다. Q 후반부 nerf와 W 유지력 관련 너프인데 W nerf가 좀 세긴 해서요. 선호도가 많이 내려가지 않을까 싶은데 룰루 너프도 세게 들어와서 지켜보긴 해야겠네요. 그래도 룰루 없으면 유미의 일반적인 유저들은 손이 가거든요. 모르가나는 W buff가 들어왔는데요. 코멘트를 읽어보니 정글, 미드, 서포 세 가지 포지션을 모두 고려하고 있어 보입니다. 이번 패치로 특이점이 오지 않는다면 추가 버프를 후속 패치에서 진행할 계획도 있다 하니 장기적으로 바라봐야겠습니다. 브랜드, 자이라 버프를 해주고 혹시 나중에 모르가나 정글도 살려내려나요? 이렇게 3인방이 살아나면 아예 다른 이야기가 될 텐데 말이죠. 프로씬에서 바이 정글 밸런싱하기 힘드니 모르가나 정글의 가능성을 띄우나 싶기도 하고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야말로 바론의 체력이 차는 현상을 없앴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25.16 패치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슬슬 라이엇이 메타를 싹 뒤엎으려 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